에이엠에이치가 일 점 구육, 나이가 만 사십, 삼십삼 세시라고, 어, 만 삼십삼 세에 일 점 구육이면 어, 우리가 나이의 평균보다 낮은 건 맞는데 시험관을 해야 하는 정도는 아니에요. 일단은 시험관까지는 아닌 거는 맞고, 근데 사실은 시험관은 어떻게 보면 임신까지 이르는 방법이에요. 인공수정, 자연임신, 시험관 모두 다 임신이 될 때까지에 이르는 방법일 뿐이지, 시험관이라고 해도 임신이 막상 착상이 되고 나서 유지되는 거는 사실은 시험관이라고 해가지고 유산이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유산은 유산이 되는 원인이 있어요. 지금 습유 검사가 이상이 없다고 하셨는데 습유 검사도 병원마다 하는 항목들이 다르고 같은 검사도 의사마다 평가의 기준들이 약간 다르더라고요. 제가 이제 타병원에서 오신 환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계속 만나고 있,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차이가 좀 확실히 많이 나서 일단은 결과지를 제가 좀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염색체 검사를 해보고 나서 피지티는 그때 생각해도 늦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만 삼십삼 세가 사실 지금 유산이 되시다 보니까 에이엠에이치는 사실 조금 유산 후에 좀 더 떨어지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낮으실 수도 있는데 만 삼십삼 세가 세 번 연속으로 염색체 이상이 생길 가능성은 너무 낮으세요. 이게 만 삼십삼 세면 거의 백오십분의 일도 안 되는 확률이거든요. 염색체 이상률이. 그런데 그거가 곱하기 세 번이 돼야 되잖아요. 그 분수의 단위가. 이거는 정말 어려운 사실 확률이어서 다른 유산이 반복하기 될 만한 다른 원인이 무조건 있으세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찾아보는 게 일단 지금은 좀 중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꼭 이거 저 한번 꼭 뵙고 우리가 같이 원인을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